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 예, 오늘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 교독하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발은 풀무불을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말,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내가 볼 때 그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아멘, 아멘. 네. 아, 요한계시록 말씀입니다. 아, 조금 요한계시록 할 때 머리가 좀 아파올라고 하진 않으시죠? 네. 우리 옆 사람 어깨를 좀 주물면서 앞 사람 해도 되겠고, 예, 기운을 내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눈을 뜨십시오. 아멘. 여러분들이 눈을 감으니까 나도 막 눈이 감기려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큰일 납니다 지금. 예, 음, 보니까는 앞에서 찬양하는데도 막 졸고 있어요. 예. 자, 요한계시록 오늘 일 장 구 절에서 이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어, 그 일곱 소아시아 일곱 교회죠. 소아시아 일곱 교회지만 사실은 어, 이제 현존하는 모든 교회를 나타낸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일곱 교회에 보내는 어, 분이 누구신가? 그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좀 어, 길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계시록 일 장 구 절 말씀을 먼저 보시면, 나 요한은 너희 형제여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한 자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는 섬에 있더니 있었더니. 자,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가장 오래 산 제자가 누굴까요? 예? 예, 이 사도 요한입니다. 가장 끝까지 살았어요. 그래서 이제 밧모섬에 갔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했다. 이때 당시에 이제 로마의 박해가 엄청 심하고, 심하고 어, 예수를 증거하는 자들이 박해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밧모란 섬을 갔더니, 밧모란 섬은 오늘 튀르키예, 튀르키예 아시죠? 튀르키예. 예, 튀르키예 그 에베소 지역 바로 앞에 보면은 섬이 조그만 섬이 하나 있어요. 그 섬이 이제 밧모섬인데, 어, 그 섬에 이제 이렇게 유배를 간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예수를 증거하고 말씀을 증거하니까 핍박이 온 것이죠. 그래서 유배를 가서 거기서 지내는데, 어, 주의 날에 성령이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팔 같은 큰 음성이 들렸다 그랬어요. 십 절에 보시면 어떤 날이에요? 예, 주의 날. 오늘이 무슨 날이죠? 어, 그럼 주의 날은 언제를 말할까요? 아, 그렇죠. 유대인들은 안식일이 언제입니까? 토요일이죠. 우리는 안식일이 언제입니까? 주일이죠. 자, 여기 보면 뭐라고요? 주의 날에. 이 주일날 성령이 감동하여 어떻게 했어요? 요한에게 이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시들이 임하게 된 것이죠. 성경에 보면 주의 날이 많아요. 주의 날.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 한번 볼게요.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 예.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저 유두고 이제 떨어진 <laughs> 그때거든요. 그러니까 그 주간의 첫날, 옛날에는 토요일이 안식일이죠. 그리고 그 주간의 첫날, 안식일이 지난 첫날, 오늘날로 뭐라, 뭐예요? 예, 주일날 모여서 뭘 했다고? 떡을 뗐다는 것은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서로 친교도 나누고 뭘, 뭘 드렸다? 예배를 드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우리 사도행전부터 언제? 주일날 예배를 드렸어요. 안식일이 아니고 뭐라고요? 주일날. 자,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 절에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연보가 뭐죠? 헌금이죠, 헌금. 자, 헌금을 드릴 때는 뭐 드릴 때일까요? 예배 드릴 때 헌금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매주 첫날에 뭐라고요? 각 사람이 모여 예배 드릴 때 헌금을 하는데, 어? 미리 연보를 모아두라 이거죠. 그러니까 매주 첫날은 언제요?
그래서 주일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미 초대교, 이미 신약교회 초대교회부터 언제? 주일날 예배를 드렸다고. 아시겠죠? 왜 토요일 아니고 주일일까요? 예, 주일은 무슨 날을 사실은 나타냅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날이 뭐예요? 이번 주 금요일. 금요일 날 달리시고 언제 부활하셨어요? 삼 일 만에 살아나셨죠? 주일날 아침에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이 이루어진, 창조도 위대하지만 그 창조를 다시 재창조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그날. 그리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성령도 언제 임하셨어요? 주의 날 임하셨어요. 할렐루야. 음, 그래서 우리는 주일을 우리의 구원의 날, 우리의 은총의 날로 우리 초대교회부터 그렇게 지켜왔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주의 날에 또 이 사도 요한도 주의 날에 이제 성령이 감동되어서 어 이게 돌이키는데 돌이키는데 큰 이제 나팔 소리와 함께 음성이 돌이키는데 그때 돌이킬 때 뵌 분이 계셔요. 그분이 누구냐 하면 예수님이세요. 사도 요한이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닐 때는 예수님은 그 옷이 남노했죠. 어? 예수님이 공생애 살 때는 남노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성령에 의해서 뒤돌아볼 때 예수님을 보게 된 거예요. 환상 가운데. 근데 그 예수님은 그 초림에서 제자들과 함께 계셨던 그 모습이 아니에요. 완전히 하늘로 승천하셔서, 예? 그 하나님의 이 권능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 이제 아멘 안 하기 시작하는구나. 자, <laughs> 그래서 자, 네, 자, 음, 자, 십이, 십이 절 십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자, 이렇게 환상 가운데 이렇게 보니까 금촛대 사이를 이렇게 진 다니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십 절에 보면 일곱 촛대는 뭘 나타낸다 그랬죠? 이십 절 끝에 보니까 교회죠. 그러니까 교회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움직이고 계신다. 우리 교회들 가운데 누가요? 예수님이 예, 교회 주권자로서 움직이고 계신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런데 그 인자 같은 예수님이 촛대 사이, 교회 사이를 다니시는 예수님은 발에 뭘, 발에 어떤 옷을 입었어요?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어요. 옛날에 제사장들은 이 발이 보이지 않도록 옷이 길어요.
예. 끌리면서 이렇게 다녔는데 이것은 예수님이 어떤 존재라는 것? 제사장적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상징이에요, 상징. 이 계시록은 상징이 좀 많습니다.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다는 것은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사장이시다는 뜻이고요. 자, 가슴에 금띠를 띄었다는 건 뭐예요? 옛날에 왕들이 가슴에 뭘 띄었어요? 띠를 띄었다고. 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어떻다고요? 흰 양털 같다. 여러분, 머리가 희신 분이 어떤 분이에요? 예? 할머니들이 <laughs> 머리가 예, 맞아요. 어, 머리가 흰다는 것은 오랜 세월이 지났다. 응? 오래 되신 분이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정말 오래 되신 분이죠. 머리가 희고. 어? 그래서 이건 무엇을 나타내냐면 우리 예수님의 영원하신 분. 아멘. 예, 오래된 신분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머리 털이 희기가 양털 같다. 우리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좀, 네. 자, 그 다음에 십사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다. 자, 눈이 불꽃 같다는 건 뭐예요? 응? 눈이 불꽃 같다. 다 꿰뚫어 봐. 예수님은 다 통과해서 봐버려요. 우리는 겉모습을 이쁘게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 겉모습에 속지 않아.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거예요. 응? 아멘. 이렇게, 예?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신다. 우리 이런 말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예수님은 이 전지성, 모든 것을 아시는 분, 모든 것을 보시는 분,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 사도 요한이 예수님과 자기 형 야고보와 함께 다닐 때 예수님과 사뭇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아멘. 자, 그 다음에 그 발은 어떻다 그랬죠? 자, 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다. 그 발은 뭐라고요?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다. 주석은 아주 강한 뜻이죠. 예, 그냥 조금도 어, 꺾이지 않고 아주 그냥 단단한 주석 그러죠. 옛날에 왕들은 그 다른 나라를 점령하면 그 나라, 그 점령한 나라의 왕의 머리를 밟는답니다. 그 목 여기를 탁 밟아요. 어? 콱 누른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너를 점령했다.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지.
근데 여보, 발이 힘이 없어. 아이고, 할아버지 발이야. 원수들의 <laughs> 머리를 이렇게 밟을 때 힘이 없으면 되겠어요? 자, 뭐예요 이게? 주석 같은 발이라는 것은 아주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예수님은 강하신 분이라는 거죠. 그 발 아래 모든 것을 이제 무릎 꿇게 만드시는 주석과 같은 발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이런 뜻이에요. 아멘. 예. 자, 그래요. 그리고 자, 어, 그 다음에 어, 뭐라 그랬습니까? 그 다음에 음성은 뭐라고요? 많은 물소리 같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도 뭐 영상을 표현할 때도 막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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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님 물소리를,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예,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크심, 위대하심이 그 목소리 속에서 나온다는 거죠. 아멘. 에스겔서 사십삼 장 이 절 한번 볼게요. 에스겔서 사십삼 장 이 절. 에스겔서 사십삼 장 이 절에 보면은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에스겔 사십삼 장 이 절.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어떤 것 같고요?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났다. 하나님의 음성이 어떤 어떻다고요? 많은 물소리. 그러니까 예, 예수님의 음성이 누구의 음성 같아요? 하나님의 음성처럼 많은 물소리처럼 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음성은 하나님의 음성같이 웅대하고 위대하고 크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다 상징으로 나타나 있는데요. 자, 그 다음에 십육 절을 보시면은, 자, 보십시오. 그 오른쪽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입에서는 뭐라고요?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온다. 예. 자, 이 날선 검은 뭐죠? 좌우를 분별하죠. 예. 그래서 어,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이 절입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이 절. 이사야 사십구 장 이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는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나의 입을 뭐라고요? 날카로운 칼같이. 우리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좌우를 분별하신 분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를 분별하죠. 선악과 따먹는 게 왜 죄예요? 왜 나쁜 거예요?
여러분도 사과 많이 따먹었잖아요. 근데 왜 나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먹지 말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좌우를 분별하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심판의 말씀이죠. 그래서 입에서 칼이 나온다는 거죠. 예? 아무리 우리가 변명을 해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꼼짝을 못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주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말씀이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오고 그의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얼굴은 뭐라고요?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이게 뭐냐면 승리자의 얼굴이, 승리자의 얼굴이 해가 힘있게 비치는 얼굴과 같답니다. 이 사사기 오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사사기 오 장 삼십일 절. 네. 사사기 오 장 삼십일 절. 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안하였더라. 그래서 지금 이제 사사기에서 원수를 이기고 난 이후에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어떻게 하고요? 얼굴이 해가 힘있게 도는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의 얼굴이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다는 것은 그 능력의 하나님, 전쟁에 승리하신 하나님, 죄와 사망과 사탄을 이기신 우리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거죠. 승리자의 얼굴은 기쁘죠? 축구만 이겨도 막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와 같은 것이죠. 자, 근데 이 모든 예수님의 이 형상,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은 갑자기 요한계시록에 나온 게 아니라 다니엘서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면은 비슷한 이야기가 나와요. 다니엘서 십 장 오 절 육 절 보겠습니다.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적 한 사람이 무슨 옷을 입었어요? 예, 제사장 세마포 옷을 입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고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햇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 말소리는 물 위의 소리 같더라. 이게 다니엘서에 예언되어 있는 인자 같은 이 그의 모습이 오늘 요한계시록에서 나타나 있는 것이죠. 구약에 예언된 그분이 바로 누구라는 것입니까? 예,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늘에 승천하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냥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게 아니라 구약에 있는 내용이 지금 여기에서 이제 이루어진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예.
예, 조금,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자, 십칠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십칠 절. 십칠 절 끝에 빨간 것만, 빨간 글씨만 읽어봅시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예수님이 뭐라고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창조자라는 거예요. 처음과 끝을 다 알고 계시는 역사의 주관자이시다는 것입니다. 아멘. 십팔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가 다 돼갑니다. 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아멘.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내가 전에 어떻게, 어떻게 했다고요? 죽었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됐다고요? 현재는 살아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신다? 세세토록 살아있을 것이다. 우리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살아나셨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주님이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후서에도 보면 디모데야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든지 힘쓰라. 하나님 앞과 죽은 자와 죽은 자와 살아있는 자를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의 나라와 어? 그의 나라를 두고 내가 엄히 명하노니 말씀을 전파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죽은 자와 살아난 자를 심판하는 권세가 있어요. 예수님은 삶과 죽음을 이미 뛰어넘으신 분이죠. 예수님께는 죽은 것과 산 것이 예수님 안에서 다 이제 다 성취하시고 다 이루신 분이시죠. 그래서 그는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아멘. 그리고 십팔 절 끝에 보니까 무슨 열쇠를 가졌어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다시 말해서 지옥, 지옥문에 쳐넣을 자와 지옥문에서 건져낼 자의 열쇠를 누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생사, 영원한 생사 여탈권을 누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문을 열면 그는 지옥에 들어가는 거고, 예수님이 끄집어내면 사는 거고, 열쇠가 누구 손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늘에 계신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알겠죠? 전능하신 하나님의 모습이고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고, 예? 말씀으로 좌우를 분별하신 분이시고 악한 마귀를 이기신 분이시고 우리의 생사, 영원한 생사 여탈권을 쥐고 계시는 그런 분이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이 성령이 감동되어 밧모에서 그 큰 음성 소리가 나서 돌아봤는데 그분이 보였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딱 만나니까 이 요한이 어떻게 됐을까요? 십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 시작. 내가 볼 때 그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됐어요. 그 영광의 주님을 만나니까 어떤 자가 됐어요? 죽은 자 같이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어쩔까요? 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래 놓고 하나님 무시하고 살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진짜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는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지만 또한 감동되어 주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고, 아멘, 주를 두려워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게 마땅하죠. 이게 이렇게 그냥 그 예수님을 보는 순간 그냥 엎드려서 죽은 자와 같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이 밧모에 잡혀있는 요한에게 뭐라고 하냐면, 네가 본 것을 지금 어디에다 전하라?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이르되 내가 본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이 능력의 예수님께서, 엄청난 권능의 주님께서 이 죽은 자와 같은 요한에게 말합니다. 네가 본 것을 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장부터 일곱 교회를 하나씩 볼 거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에베소 교회, 뭐 우리가 사데 교회, 빌라델비아, 두아디라, 뭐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일곱 교회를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지금 누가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권능의 주님께서 지금 해주시는 말씀이잖아요. 그 교회가 현재 어쨌다는 걸 알려주시는 말씀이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얼마나 위험이 있느냐 말이에요. 그냥 쉽게 생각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일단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 이 요한을 통해서 전하시는 말씀이 얼마나 무게감이 있고 얼마나 위험스러운 말씀인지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그 교회는 어떻습니까? 이십 절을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일, 이 분만 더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 절 시작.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 자, 교회가 뭐라고요? 일곱 촛대. 촛대는 뭐죠? 뭐가 피는 거죠? 등이. 촛대는 뭐예요? 촛, 촛불이 이렇게 켜지는 거잖아요. 다시 말해 등이라는 거죠. 교회는 세상에 뭐예요?
교회는 세상의 빛이고 세상의 등이에요. 아멘. 만약에 교회가 빛을 밝히지 않으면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어둠 가운데 있어요. 우리 주님의 관심은 세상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의 관심은 교회예요. 여러분, 열왕기서를 쭉 읽어보면 하나님이 지금 어느 나라에 항상 그 눈을 뜨고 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가? 거기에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은 악에 처하더라도 교회가 하나님 앞에 등불을 밝히고 있다면 주님은 그 교회를 봐서 절단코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롯이 그랬죠. 아니, 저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소돔과 고모라 의인 열 명만 있어도 멸망시키, 열 명 있으면 안 시키겠다. 저 교회가 하나님 앞에 등불을 발하고 빛으로 서 있다면 내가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예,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촛대고 등불입니다. 자, 사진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사진을. 일곱 촛대는 사실 그 성소 안에 있는 어, 등, 등잔대를 말하는 거죠. 성소 안에 있는 등잔대. 여러분, 우리 성소 안에 들어가면 등잔대 있죠? 등잔. 예, 저 일곱 등잔. 저거 아세요? 모르세요? <laughs> 우리 이제 성소에 들어가면 지성소와 성소가 있죠. 지성소에 들어가면 예, 들어갔을 때 입구에 왼편에 이 등잔대가 있고, 그 다음에 떡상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분향단이 있죠. 예, 그 등잔, 예? 그 일곱 등잔. 저기에 이제 불을 밝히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다 일곱 등 다 다르죠. 일곱 개죠. 그러나 다 하나로 연결돼 있죠. 교회는 다 무엇으로 연결됐어요? 그리스도와 그의 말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각 교회는 다, 다 약간씩 다를 수 있어요. 그렇죠? 불 밝기가 다를 수도 있고 모양이 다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각 교회에 다니면서 이제 그곳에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제 일곱 교회 주의 말씀을 이제 증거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일곱 교회를 보면서 도대체 우리 교회는 어떤 모양인가 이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고쳐야 되며 어떤 것을 회개해야 되며 또 어떤 것을 우리는 더 주님이 기뻐하는 쪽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이제 요한계시록 이제 우리가 이 장 삼 장을 통해서 일곱 교회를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이렇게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분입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샘물 입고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 앞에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 앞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샘물을 짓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